안녕하십니까. 전남대학교 병원 순환기내과에 근무하고 있는 조재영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가정혈압 및 활동혈압의 측정 방법 및 결과 해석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고혈압 유병률은 30세 이상 국민 중에서 3명 중 1명 정도 되는데요. 고혈압 환자가 28.3% 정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혈압 치료율 및 조절률을 보면 67% 정도가 인지를 하고 있는데 63% 정도에서 치료를 하고 있고 조절률은 47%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혈압이 잘 측정되고 있을까 하는 것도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올바른 혈압 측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혈압 측정 전 최소 5분 동안 안정하며 조용한 환경에서 측정을 하셔야 됩니다. 혈압 측정 30분 이내에는 흡연, 음주, 카페인 등의 섭취를 하지 않아야 되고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발을 바닥에 붙이고 앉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1, 2분 정도 간격을 두고 적어도 2번 이상 혈압을 측정해서 그 평균값으로 혈압을 표시하셔야 됩니다. 커프 내의 공기의 주머니의 길이는 위팔 둘레의 80% 정도 감을 수 있어야 되고 너비는 위팔 둘레의 40% 정도 돼야 됩니다. 그리고 위팔을 심장 높이에 위치시키고 커프 아래에 3cm 정도 공간을 확보해서 커프를 감으셔야 됩니다. 따라서 팔꿈치에서 3cm 정도 위에 커프를 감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측정된 혈압이 진짜 혈압일지, 이것은 환자들이 진료실에서 혈압이 잴 때마다 다르다, 매일 다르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기 때문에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가 될 텐데요. 백의고혈압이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백의고혈압은 흰 가운을 입은 그런 의사를 보면은 긴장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그래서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면 혈압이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다양한 원인에 의한 교감신경계 활성화에 기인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활동혈압 모니터를 해보면 14.9% 정도가 백의고혈압에 해당한다고 하고요. 진료실에서 고혈압으로 진단받은 환자의 17.4%도 백의고혈압으로 분류가 되곤 합니다. 여성이나 고령, 비만도가 낮은 환자에서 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배그고혈압을 24시간 활동 혈압을 통해서 측정을 해보면 병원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혈압이 좀 높고 실제 평소 낮에 활동하는 그런 혈압은 뭐 135에 85 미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료실에서 166에 98 정도 나왔던 환자가 낮에는 124에 81 정도의 주간 평균 혈압을 가지고 24시간 평균은 이렇게 낮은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 배그고혈압으로 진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조되는 개념으로 가면고혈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뚜렷한 발생 기전은 설명하기가 좀 어렵고 혈압 조절이 원활하게 보이는데 표적장기 손상이 진행하는 경우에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뭐 심장 초음파상에서 심장 두께가 굉장히 두껍게 유지가 되는데 혈압 조절은 크게 문제가 없다든지 여러 가지 맞지 않는 상황들이 있겠죠. 그래서 활동 혈압 모니터 환자 중에서 17.6%에 해당이 된다고 그러고 국내 1차 진료에서 시행된 가정혈압 측정 환자들에서 한 21.2% 정도 유병률을 가진다고 합니다. 배그고혈압하고는 다르게 남성이 많고 흡연, 비만 등이 독립적인 영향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가면고혈압을 24시간 활동혈압을 측정해보면 뭐 진료실 혈압은 140에 90 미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아침 약을 복용 후에 혈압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간 활동 평균 혈압은 135에 85 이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간에 156에 74에 이런 평균 혈압을 보이고 야간에는 그보다 조금 낮게 조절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시간이 높은 혈압을 보이는 것이죠. 측정 방법에 따른 고혈압 진단 기준을 보면은 진료실에서는 여전히 140에 90 이상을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24시간 활동 혈압은 하루 평균으로는 130에 80 이상, 주간 낮 동안에 평균으로는 135에 85 이상 이렇게 잡고 있고요. 야간에 잠자고 있을 때는 120에 70 이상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가정혈압으로는 이제 활동혈압의 낮 동안의 기준을 채택을 해서 135에 85 이상이면은 이제 가정혈압이 높다 이야기할 수 있겠고, 진료실 자동혈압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안정된 그런 환경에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역시 가정혈압과 같은 수치로 공고를 하고 있습니다. 가정혈압 측정은 왜 필요하고 왜 유용한가? 실제로 가정혈압을 측정했을 경우에 혈압 강하 효과가 크다라는 그런 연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이제 연구들을 통해서 그것을 이제 meta-analysis를 해보면 가정혈압 측정을 한 그런 경우에 이 mean arterial pressure, 평균 동맥압이 더 낮게 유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표적장기 손상 정도를 가정혈압이 더욱 정확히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료실에서 측정했던 혈압보다 집에서 측정한 혈압이 실제로 LV mass index하고 더 상관관계가 있었다 하는 그런 결과들이 최근에 나온 바가 있습니다. 또한 가정혈압이 심혈관 질환 관련 사망률을 더욱 정확히 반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office BP가 높고 home BP가 높은 이런 경우 심혈관 관련 사망률도 가장 높고 전체 사망률이 높겠지만, 이런 office BP는 높은데 home BP는 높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는 심혈관 관련 사망률이 뭐 둘 다 정상인 경우에 비해서 그닥 증가하지 않고 오히려 좀 낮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사망률을 더 정확히 가정혈압이 반영한 것으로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 가이드라인에서도 고혈압과 백의고혈압, 가면고혈압을 진단하고 예후를 예측하기 위해서 가정혈압 측정을 권고 등급 클래스 1으로 권고를 하고 있고요. 정확한 가정혈압 측정을 위해서 모든 환자에게 가정혈압 측정법을 교육을 해야 된다. 이것도 권고 등급 수준 1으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활동혈압 측정의 유용성을 이번에는 알아보겠습니다. 표적장기 손상 정도를 활동혈압이 더욱 정확히 반영한다. 이런 이제 연구들이 2000년대에 많이 발표가 됐고요. 결국은 이제 클리닉에서 진료실에서 재는 그런 혈압에 비해서 활동혈압 자체가 여러 가지 LV mass index라든지 relative wall thickness라든지 뭐 알부민, urine albumin이라든지 creatinine clearance라든지 carotid IMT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성이 더 깊다. 이런 보고들이 나오고 있었고, 또한 심혈관 질환 관련 사건 발생을 office BP에 비해서 더 정확히 예측한다. 이런 발표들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실제 활동혈압 같은 경우는 이제 고혈압, 백의고혈압, 가면고혈압을 진단하고 예후를 예측하기 위해서 활동혈압 측정을 권고 등급 수준 2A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정혈압보다는 측정하는 방법이 조금 더 번거로운 부분이 있고, 또한 그 어떤 유용성 자체가 가정혈압과 이렇게 비교해서 서로 어느 것이 더 아주 우월하다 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아마 2A로 이렇게 권고를 한 것 같고요. 올바른 가정혈압 측정법을 알아보자면 먼저 혈압계를 잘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가정혈압계는 진동법 자동혈압계로 공식적인 기관에서 검증된 혈압계를 사용해야 되고, 위팔 자동혈압계가 일반적으로 권고가 됩니다. 손목 같은 경우는 정확도가 좀 떨어지고 손가락 혈압계는 추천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가정혈압을 본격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은 이제 검증된 그런 위팔 자동 혈압계를 사용하고 측정 시각으로 따지면 아침에 기상 후 1시간 이내에 소변을 보고 나서 아침 식사는 하기 전에 고혈압 약도 복용하기 전에 앉은 자세에서 최소 1, 2분 안정 후에 측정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녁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앉은 자세에서 최소 1, 2분 안정하고 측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측정을 해오는 것이 진료실에서 진료하고 약제를 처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환자의 증상이 나타난다거나 측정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추가로 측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측정 빈도는 측정할 때마다 한 2번 이상 측정을 하고 처음 진단할 때는 적어도 일주일 동안은 측정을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료 결과 평가 시에는 가능한 오랜 기간 계속 측정을 해서 오면 좋겠고요. 적어도 외래 방문 5에서 7일 정도는 측정을 해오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사항을 환자들에게 잘 교육하는 것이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올바른 활동혈압 측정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활동 시간과 수면 시간을 포함한 24시간 동안의 혈압을 측정하게 되고 15분에서 30분 또는 30분에서 1시간 간격으로 혈압을 측정하게 됩니다. 혈압 기록 장치가 포함이 되게 되고요. 왼쪽 사진과 같이 혈압 커프를 상완에 24시간 동안 부착하고 혈압 측정기를 몸에 이렇게 지니고 있고요. 24시간 평균 혈압과 주간, 야간 평균 혈압 측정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상황에 따른 결과 해석을 알아보겠습니다. 증례를 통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으로 타과에서 의뢰가 된 환자입니다. 51세 여자였고 155cm에 45kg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었고 5년 전 고혈압을 진단받았습니다. 복용 약제로는 S-암로디핀 2.5mg, 카베딜롤, 서방정 16mg 복용을 하고 있었고요. 타과에서의 진료실 혈압이 154에 87도 나오고 170에 95도 나와서 의뢰가 되었습니다. 이 환자의 심전도상에서는 특이 소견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이 환자를 24시간 활동 혈압을 측정을 해보았더니 사실 평균 활동 혈압은 119에 77로 오히려 다소 낮은 소견을 보였고 고혈압의 기준인 130에 80에 훨씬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주간 활동 혈압도 121에 80 정도로 정상 소견을 보여서 이 환자는 White Coat Uncontrolled Hypertension이라고 해서 WCH라고 부르고 백의 비조절 고혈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고혈압 약제를 유지하면서 잘 관찰하는 것이 이 환자의 향후 계획이 되겠습니다.
증례 두 번째는 지속되는 두통을 주소로 내원했고 38세 여자이고 170cm에 79kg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다소 비만도가 높은 환자입니다. 2년 전에 고혈압을 진단받았고 발살탄 80mg, 암로디핀 5mg의 복합제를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진료실 혈압은 134에 73, 130에 81 각각 다른 시간대에 측정을 해서 나타났고요. 언뜻 보기에는 진료실 혈압은 괜찮아 보입니다. 심전도상에서 특이 소견은 보이지 않았었고 24시간 활동 혈압을 평가해 보았더니 여기서는 평균 활동 혈압이 147에 76을 보이고 있었고 낮 동안에는 152에 76으로 기준보다 훨씬 상회하는 그런 고혈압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환자는 Masked Uncontrolled Hypertension으로 MUCH라고 볼 수가 있고 가면 비조절 고혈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소 내원했을 때 혈압은 낮게 보이지만 평소에 혈압은 굉장히 높아서 평균 혈압이 높은 그런 사례가 되겠고, 향후 일단 올메사르탄 20mg, 암로디핀 5mg, thiazide 12.5mg의 3제 복합제로 약물을 변경했고 BP 컨트롤 추이를 지켜보다가 ARB의 증량도 필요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래서 배그 및 가면 비조절 고혈압은 이미 치료를 받고 있는 고혈압 환자에 대해서도 발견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활동혈압 모니터 등록 사업자료에 따르면은 WCH의 비율이 치료 중인 고혈압 환자의 13.5% 정도 보이고 MUCH 비율은 치료 중인 고혈압 환자의 13.8% 정도, 그래서 13에서 14% 정도는 지속적으로 이러한 혈압 양태를 보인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배그 비조절 고혈압 같은 경우는 정상 고혈압 혈압군과 비교하였을 때 사망률과 심혈관 사망률이 유사하였는데, 가면 비조절 고혈압 같은 경우는 조절된 고혈압 환자라고 비교를 하였을 때 심뇌혈관 질환 및 사망률의 위험도가 증가하는 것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진료실 혈압과 비교해서 가정혈압 및 활동혈압이 환자의 실제 혈압을 잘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고혈압에 의한 표적 장기 손상 및 임상적 예후를 더욱 정확히 반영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혈압 및 활동혈압 측정을 통해서 고혈압 환자, 배그고혈압, 가면고혈압 환자를 분류할 수가 있겠고, 이러한 것들이 저희 진료 지침에도 잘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치료 중인 고혈압 환자들에서도 배그 비조절 고혈압과 가면 비조절 고혈압 환자를 분류할 수가 있겠고, 이러한 것들의 위험도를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